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우 목사입니다. 오늘 눈꼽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8장 31절부터 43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눠져요. 하나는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신 부분, 하나는 맹인 바디매오를 치유하신 부분이에요. 예수님이 자신의 고난을 예고하십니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자신의 고난당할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제자들과 이야기하는 장면이지만 결국 제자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어졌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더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은 굳이 이 대목에서 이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제자들도 알지 못하고 이 부분에 대한 얘기가 특별히 하지 않아도 될 만한 부분인데 왜 또 성경의 저자인 누가는 이 부분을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첨가해 놨을까요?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본문을 보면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요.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물은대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우리의 상황을 대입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제 며칠 후에 십자가에 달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곧 죽을 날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이때 여러분은 사역을 정리하겠습니까? 아니면 사역을 계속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고 하지만 이 생의 삶을 좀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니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난을 당함을 예고하시고 그날이 닥치는 것이 곧 임한다라고 생각하면서 제자들의 교육용으로 얘기를 하시죠. 이어질 자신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과 부활의 영광을 함께 보라는 제자들을 향한 교육 사역이지만 자신의 삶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그 뒤에 있을 치유 사건을 얘기하면서 사역의 자리를 찾아내시고 맹인의 그 믿음으로 구원 선포하시는 일들을 해 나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마지막까지도 그 사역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역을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분은 33세의 나이에 십자가라는 처참한 삶이 여정되었지만 결국 모든 삶 안에서 하루도 쉬지 않고 지속적으로 사역을 감당해내셨어요. 우리의 인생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이 아닙니다. 우리가 숨쉬는 마지막을 그리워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하루라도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현장에서 예수가 가셨던 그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사역하며 그분을 위해서 애를 쓰며 살아내야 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진 하늘의 영광은 이 땅에 수고하는 것과 마치 비교도 안 될 만큼 놀라운 영광이 다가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낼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영광으로 이 땅을 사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영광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늘의 영광의 낯빛이 우리에게 있고 또한 죽음을 맞이할 때도 우리는 괴로움과 슬픔의 현장이 아니라 부활 승천의 삶의 영광으로 그날을 맞이하는 것이죠. 하루하루가 더 영광으로 다가가는 그 영화로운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한 가지를 보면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면 바디매오 맹인의 마음을 보면서 감탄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시각장애인은 바디매오는 길가에서 구걸하는 사람이었어요. 실은 이 사람에게는 어떤 희망이나 어떤 도움이 없었어요. 그냥 동냥으로 얻어지는 삶입니다. 그렇게 얻어지는 돈으로 자신의 입에 풀칠을 하는 정도의 삶이 가장 안정적인 삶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보지는 못하고 길거리 동냥 경험밖에는 없지만 예수가 자신의 동네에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자 이 맹인에게는 희망이 생긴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바디매오가 지금 맹인인데 예수가 어디에서 오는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보지도 못하는 것이었는데 온전히 주변에 있는 소음으로만 알았어요. 주변에서 웅성거리며 들려오는 소리로 알았을 것입니다. 자신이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웅성거리는 소리뿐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희망이 그 안에 생기자 그가 소리쳤습니다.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어느 방향인지도 모르고 어느 정도의 거리에 있는지도 모르지만 자신에게 있는 모든 희망을 예수에게 걸었던 것이죠. 그래서 소리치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37절 39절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맹인이 외쳤던 것은 어떤 것을 확인하고 경험해서 얻어낸 희망이 아닙니다. 예수라는 존재 자체가 그에게 희망이어서 지금이 아니면 그 희망 없는 인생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그래서 예수가 빛이 되었어요. 바디매오는 보이지 않았지만 빛으로 예수를 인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가 소리쳤고 그 소리가 예수에게 닿은 것이죠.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였더라. 그에게 구원과 함께 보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예수에 대한 경험이 없어도 그리고 예수에 대한 인식이나 어떠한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예수가 우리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 양심이나 본성, 성령으로 임하여 알게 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에게 목숨 걸어야 돼요. 이때가 아니면 안 되겠다는 마음으로 언제나 예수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간절함으로 기도의 시간을 가지며 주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을 선물 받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